자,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인도자를 따라서 소산님에 맞췄다 불렀는 찬송이다. 그랬어요. 근데 얘가 소산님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곡 이름이 백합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소산님, 백합화. 백합화 곡조에 맞추었다 이런 말인데요. 이 시편은 그 당시에 모든 부르는 곡조가 이름이 있어요. 그래도 백합화 곡조다. 그래서 그 곡조에 맞춰서 이 부르는 노래인데 이 찬송은 바로 회개 찬송이에요. 회개 찬송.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찬송인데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항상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하루도 제대로 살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언제든지 자나깨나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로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부르짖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말 한순간도 하나님이 붙들고 보호하시지 않으면 다윗은 죽은 목숨이죠. 왜냐하면 전쟁터에 나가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 화살이 날아와서 또 언제 어느 때 적군이 몰려와서 자기를 죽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순간을 그런 매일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그 때문에 항상 다윗이 기도의 사람으로 위대한 이유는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함으로 그가 하루하루를 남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23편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으면 한순간 자기는 사라질 그런 적군에게 죽어야 될 그런 영혼인데 하나님이 순간순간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다윗은 기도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날마다 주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날마다 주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목이 항상 마르고 쇠해져 있다. 그래서 맨날 목이 쉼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그래서 눈이 왜 쇠하였겠어? 맨날 우는 거예요. 맨날 하나님 전에 와서 아버지야. 왜냐하면 기도 안 하면 언제 화살이 나한테 날아와서 죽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날마다 순간마다 맨날 하나님 전에 와서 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가만히 보면 이 기도를 하지 않는 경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몰라서 할 줄 몰라. 그러니까 이럴 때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기 인생에 위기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로는 뭐냐면 내가 정말로 형편과 처지가 아직도 살만하다는 얘기예요. 아직도 살만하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말로 다윗과 같이 절박한 기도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항상 자기의 목숨이 풍전등화 같이 어느 순간에 정말 어떤 뭐 칼이 날라오든지 아니면 화살이 날라오든지 어디서 어떻게 날라와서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삶을 한순간순간 보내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내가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사절에 보면 사실은 나를 까다롭이 미워한다. 그렇죠. 그렇죠. 원수가 나를 까다롭이 미워한다. 원수가 안 돼야 될 사람도 원수가 돼서 나를 이유 없이 미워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겠습니까? 바로 가까이 있는 원수, 사울 왕이죠. 그러니까 맨날 다윗을 어떻게든지 잡으려.
죽이려고. 그래서 3,000명의 체포수를 만들어가지고 블레셋 사람 전쟁에서도 블레셋 군인들이 현상금을 걸어놓고 다윗을 쫓고 있고, 그 다음에 왕이고 자기의 장인인 사울 왕은 또 3,000명의 체포조를 군사들 정예부대를 끌고 다윗 한 사람 죽이려고 쫓았어요. 다윗은 얼마나 위험한 가운데 있고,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윗을 미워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장인들 다 뭐 블레셋 군인 다 미워. 머리털보다도 많다 이래요. 그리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서 나를 끊으려고 하는 자들 얼마나 강한지. 자기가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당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다. 내가 빼앗지 않은 것도 내가 물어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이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다윗이 그래도 그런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에서 살아남은 것은 바로 기도 하나로 살아남았다. 할렐루야. 기도 하나로 살아남았다. 우리는 이 세상 정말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 같은 세상을 살아남는 길 하나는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 기도가 내 삶의 길이고 내 영혼의 길이고 내가 천국 가는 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살아남는다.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했어. 이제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니 바로 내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기도 하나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되는 우리 모든 성도, 이 새벽에 나와 부르짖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 은혜 은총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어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날마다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극진원하신 사랑하신 성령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하며 영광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부르짖는 모든 기도 위에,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건강 직성들 모든 영혼들의 하나님 놀라운 영혼들 위해, 그리고 또 대한민국 교회, 그리고 대한민국 이 민족 위에, 또 세계 열방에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들과 세워진 제단 모든 영혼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